안녕하세요. 서울아산병원 심장내과 차명진입니다. 갑자기 놀란 것처럼 마치 심장이 딸꾹질하는 것처럼 철렁, 덜컹 가슴이 내려앉는 느낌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나요? 내 심장이 나에게 무슨 신호를 보내는 걸까요? 심장은 전기가 흘러야지 작동하는 기관입니다. 전기가 흘러야 선풍기가 돌아가고 핸드폰이 켜지지요. 같은 원리로 우리 심장도 정해진 전기 회로를 따라 규칙적인 생체 전기가 흘러야 제대로 박자를 맞춰 뛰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하여 전기 회로의 일부분에서 번쩍 하고 전기 스파크가 튀게 되면 그 전기 스파크로 인하여 심장이 꿈틀, 철렁, 덜컹거리면서 수축을 해버립니다. 아직 뛰어야 할 타이밍도 되지 않았는데 말이지요. 그래서 심실에서 조기에 미리 수축이 일어난다고 해서 조기 수축이라는 이름이 붙은 심실 조기 수축이라는 부정맥 질환이 있는데요. 오늘은 이 질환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실 조기수축. 심실은 심장을 구성하는 여러 공간 중에서 심실이라고 하는 두꺼운 심장 근육으로 구성된 부분을 말합니다. 심실이 뛴다고 하는 것이 심장이 뛴다라는 것과 똑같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기에 수축을 한다. 이른 시기에, 빠른 시기에. 아직은 뛰어야 될 시기가 되지 않았는데 미리 수축을 해버린다, 미리 심장이 뛰어버린다, 이런 뜻입니다. 즉, 심실 조기 수축이라는 부정맥은 심장이 다음에 뛰어야 될 박자보다 더 빨리 이른 시기에 박동을 해버리는 현상을 말하고요. 같은 간격으로 A, B, C 순서로 심장이 뛰었고 다음에는 D 자리에 뛰어야 하겠죠. 아이쿠, 더 빨리 그 화살표 부분에서 덜컹 하고 뛰어버렸네요. 이러한 부정맥이 심실 조기 수축이라고 하는 부정맥입니다.
심장이 덜컹거리면 위험한 건가요?
아니요. 덜컹거린다고 꼭 위험하지는 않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심실 조기 수축은 심장병이 없는 사람 중에서도 매우 흔하게 나타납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잠을 못 자고 힘들면 이런 부정맥을 경험할 수도 있으니 스트레스에 주의를 해야겠지요. 사실 지나가는 사람 누구든지 붙잡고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연속 심전도 검사를 해보면 열 명 중에 대여섯 명에서는 이러한 부정맥을 찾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무척 흔하기도 하고 또 부정맥이 있다고 해서 또 느끼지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부정맥이 있다고 해서 모두 위험한 것이 아니라 그 중에 어떤 사람이 위험할 수 있는지 찾아내는 게 더 중요한 일입니다.
조기 수축은 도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조기 수축은 다양한 심장 상태나 심장병이 원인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원인 불명입니다. 알코올, 흡연, 스트레스, 호르몬 불균형, 카페인, 불안, 수면장애, 코골이와 같은 수면 무호흡, 건강에 좋지 않은 아주 다양한 문제들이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우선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전적인 영향은 없는 건가요?
별로 없어요. 이거는.
다 거의 생활 습관인 원인인 정밀 검사를 받아야 알 수 있나요?
네, 그런 쪽이 더 많아요. 심실 조기 수축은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매우 많고요. 우연히 발견된 모든 심실 조기 수축에서 추가 검사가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필요한 경우에는 심장의 기능이 괜찮은지 또는 심실 조기수축 부정맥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이, 너무 많이 나오는 것은 아닌지 검사를 해보게 됩니다. 주로 심장 초음파 검사를 통해 심장의 구조나 기능을 보게 되고요. 장기간의 심전도 모니터링 검사를 통해서 이런 심실 조기 수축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어떤 모양을 가지고 있는지 보게 되고요. 혈액 검사를 통해 다른 원인이 있는지 검사를 해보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게 치료가 가능한 건가요?
어, 치료도 가능하지만 대부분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기 때문에 증상이 조금 있더라도 건강관리를 잘하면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만약 심실 조기 수축이 너무 많이 발생하거나 심장 기능이 좋지 않은 경우에는 약을 복용하거나 또는 부정맥이 발생하는 그 부위를 에너지를 전달하여 제거하는 시술적 치료를 통해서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일상에서 예방할 수가 있는 건가요?
아직 약물이나 시술 치료를 해야 될 정도가 아니라면 사람에 따라서 원인이 다르기 때문에 내가 덜컹거리는 증상이 언제 자주 발생하는지를 먼저 확인해보고 그러한 상황 또는 나쁜 상황을 피할 수 있다면 피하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유독 술을 드신 다음에 발생하거나 카페인, 커피를 드신 후에 발생하는 것과 같이 어떤 관련 있는 부분이 있다면 줄이거나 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밤에 과식하는 습관을 피하고 잠도 충분히 자고 스트레스를 줄이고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지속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평소에 심장 건강 관리 비법.
네. 부정맥 질환에서 제일 안 좋다고 알려진 생활 습관은 사실 술입니다. 부정맥이 지금 없다고 하더라도 음주, 특히 과음이나 폭음을 피하시는 것, 어쩔 수 없이 마셔야 되는 경우들도 종종 생길 수가 있을 텐데요. 너무 자주 드시지 않고 또 드실 때마다 폭음을 하지 않는 게 부정맥을 예방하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습관입니다. 코골이가 부정맥이랑 굉장히 연관이 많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가족분들이 코골이가 심한데 기저질환으로 혈압이나 당뇨 이런 질환으로 약을 드시고 계신다 한다면 코골이를 좀 치료를 해보시는 것도 심장 질환을 미리 예방하는 데 굉장히 좋은 팁입니다.
네.
폐나 간이나 이런 거는 이렇게 나쁜 행동을 멈추면은 이제 개선이 되잖아요. 근데 시력은 아무리 뭐 자기가 해도 한번 나빠지면은 개선이 안 되는 것처럼 심장은 개선이 안 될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뭔가 한번 나빠지면.
음, 꼭 그렇진 않습니다. 정말 조기에 발견돼서 빨리 그런 나쁜 습관을 중단을 한다면 부정맥이 개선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 약을 끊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갑상선 질환 때문에 심장이 나빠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갑상선 질환을 치료를 잘하게 되면은 심장병이 좋아지는 경우도 있고요. 너무 늦지 않게 나쁜 습관을 개선하신다면 심장병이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좋아질 수가 있고요. 조금 나빠진 경우라고 하더라도 약물이나 시술 치료에 도움을 많이 받으면 충분히 개선될 수 있기 때문에 빨리 발견해서 잘 치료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부정맥 질환은 늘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요. 증상이 있을 때 검사를 해야 되거든요. 어, 심장이니까 걱정돼서 큰 병원에 가서 그렇게 기다릴 문제가 아니라 증상이 있을 때 검사를 받는 게 더 정확한 진단이 가능해서 두근거림이라든지 호흡곤란, 가슴 답답함과 같은 이상 증상이 느껴진다면 병원을 찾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공황장애랑 부정맥이랑 되게 많이 겹쳐 있거든요. 공황장애 질환에서도 심장이 굉장히 많이 빨리 뛰게 되고 부정맥 질환에서도 심장이 많이 빨리 뛰게 되는 질환들이 있거든요. 공황장애의 경우에는 이제 특정 상황이나 요인에 의해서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 경우가 많지만 부정맥 질환의 경우에는 그런 것과 전혀 상관없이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앉아 있는데 심장이 그냥 갑자기 빨리 막 뛰다가 또 끝나는 것도 갑자기 끝나고 응급실에 그때 가시면은 거짓말쟁이가 되어 있고, 요런 게 이제 부정맥 질환을 조금 감별할 수 있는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부정맥도 뭐 술 먹으면 발생한다거나 사람에 따라서는 달라지는 게 있기도 한데요. 어쨌든 조금 구별하자면 부정맥 질환은 나의 어떤 상황이나 의지와 상관없이 갑자기 발생하는 경우에 많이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치료법도 완전히 다르겠네요.
다르겠죠. 네. 사실 보통은 이제 같이 검사를 하게 되는 경우가 꽤 많은 질환인데 심장이 괜찮은 게 확인된다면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공황장애 치료에 집중하시면 되겠습니다. 정상적이라면 뛰는지 안 뛰는지도 모르게 얌전하던 심장이 갑자기 이상한 신호를 보내니 얼마나 놀라셨을까요? 하지만 전문가에게 괜찮다는 판정을 받으셨다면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지켜보는 것도 매우 중요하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